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맛찾꾼.
오늘도 마차꾼, 오늘도 마차꾼.
일단 이번 영상 보시기 전에 오늘 소개드릴 맛집은 정말 역대급이니 꼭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맛집 찾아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맛집 찾아다니는 맛찾꾼입니다. 제가 또 아구 요리를 참 좋아라 합니다. 그래서 제법 이름 있는 곳은 참 많이도 찾아다녔었는데요. 오늘은 양산에 아주 괜찮은 아구 양념 불고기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았습니다. 아구찜이나 아구 수육, 최근에 아구 불고기까지는 먹어봤는데 아구 양념구이라 설레는 마음으로
아, 불고기도 있네.
이거 그리고 돼지고기.
양산 복이네 생아구찜 방문합니다.
어, 불고기도 있어.
주차는 매장 옆에 아주 널찍널찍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럼 아구 양념구이 먹으러 들어가 봅시다. 실내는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마냥 엄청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은 아주 한산한 편입니다.
생하고 양념고기 국자 하나.
맵기는 어느 정도 할까요?
많이 매워요?
그렇게 맵지 않은데 이게 아예 안 매우면 간장, 그다음 순한 보통 매운맛 소리.
순한 맛, 아, 순한
다른 거 필요하시면 드시고요.
다리를 다 지금
다리는 여기다 놓은 거 아니고 이 밑에 네, 볶음밥 맛있어요.
나중에 볶음밥 먹어야 돼.
곧이어 밑찬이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거 반찬이 심상치 않습니다. 치매에 좋다는 초석잠을 시작으로 콤하고 식감 좋은 흰 목이버섯 초절임, 해초와 함께 초무침한 고동, 시리얼이 올라가 바삭바삭한 샐러드, 겨자 소스에 해파리 냉채, 아삭하고 시원한 물김치까지 밑찬들이 하나하나 야무집니다. 포차 같은 곳에 갖다 치면 밑찬만 해도 1, 2만 원은 될 듯한데요. 먹어보면 역시나 맛있고요. 그 와중에 채소튀김과 미역국 추가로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야, 밑찬 엄청 잘 나온다, 야.
얼마 15초 반성이요.
음.
이름 엄청 비싸지도 않고 맞지? 33,000원.
가격 대비, 야, 밑찬 이 정도면.
이거 완전 잘 칠제.
음.
그리고 맞지? 한정식 집만큼 밑반찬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반찬들이 다 하나하나 퀄리티가 있잖아. 야채튀김 맛있다.
근데 이것도 배달 많이 들어오겠네.
야, 근데 진짜 아구찜집에 한정식처럼 나온다, 야.
그리고 등장하는 오늘의 메인 아구 양념 불고기. 철판에 불 올려서 온도 맞추고,
이건 돼지고기.
어디세요?
감사합니다.
처음에 거뭇거뭇해서 이게 뭐지 했는데 자세히 보니 불질 잘 된 아구네요.
이건 돼지고기.
아, 불고기도 있네.
아, 이거 그리고 돼지고기, 불고기. 이 오징어도 있어, 오빠.
어, 불고기도 있어.
이거 그러면 육해공이 다 있는 거야, 얘가.
그 양이 풍성한데?
밑에 이거 봐.
아, 밑에 숙주네. 면이 아니고. 그래도 아구 양이 작지 않다.
이거 손질해야 돼. 매워?
살짝 매콤하네.
큼직한 아구 조각 앞접시에 덜어 손질해 봅니다.
토치질을 진짜 화끈하게 하셨네.
그지?
맛있네. 약간 매콤하네. 순한 맛도.
응.
초등학생도 못 먹겠다. 아, 또 맛집 찾았네. 이게 생아구라서 야, 살이 엄청 부드럽다.
그때 그게 양산에는 달짝지근한 숯불 양념맛, 여기는 단맛이 빠진 양념맛.
응, 단맛이 없네.
그러니까 오히려 딱 괜찮아.
매콤 짭짤.
간장 시켜도 맛있을 뻔했겠다.
아구가 손질이 잘 돼가지고 다 먹을 거네. 다 살이네. 그냥 뼈가 없네. 그냥 아구 덩어리가 커서 한 덩이 먹었는데도 양이 적지 않은데 이게. 그냥 오징어하고 불고기도 너무 좋다. 아니, 반찬까지 35,000원이면 대박이지.
찐 가성비 맛집이네. 그러니까 밑반찬 이렇게 잘 나올 때부터 메인에 자신 있다는 거야.
진짜다. 이게 딴 거 안 먹고 두 덩이만 먹어도 배가 부르겠어. 이게 이렇게 두먹 큼직해가지고 다 살이야, 다 살.
이게 원래 아구가 이렇게 뼈 빼고 나면 이렇게 살만 남게 생겼나?
됐고. 아니, 바르는 게 귀찮지 어렵고.
아니, 얘 구조를 모르겠네.
이거 한 덩이 자르면 이리 양이 많다니까. 응, 상추 같은 게 없네.
상추보다 김에 싸먹는 게 맛있으니까 그래.
난 잘 모르겠더라고.
아니네. 손님이 계속 들어오네, 지금.
이제 저녁 시간 시작인가?
어.
사람들 슬슬 들어오네.
이 집 특징을 알았다. 바쁘니까 들어오는 사람한테 인사를 <laughs> 그냥 앉아있으면 알아서 2명, 3명.
아니, 35,000원짜리 소주한테도 양이 넉넉하다, 야.
솔직히 근데 아구만 나와도 35,000원 받아도 된다.
어.
어디 가서.
오징어에 돼지고기도 있으니까.
여기 사장님도 심심하신 거야.
요새 이렇게 취미로 장사하는 사람들이 왜 이리 많노?
세 팀이 동시에 들어왔어. 아구가 너무 맛있으니까 불고기도 맛있긴 한데 손이 안 가.
아, 아구가 진짜 맛있네.
아구는 불질인가 봐.
야, 왜 이런 집을 이제 알았을까?
몰랐던 거지. 그래서 오빠가 소개 많이 해주면 되지.
예약 안 하면 자리 없단다.
예약 안 하면 자리가 없대.
우린 뭔 재수고 10분, 20분 차이네.
되겠다. 대기다. 대기라고 이제.
아니, 볶음밥 두 개 주세요.
여기 볶음밥 2개. 알아서. 아, 우리 진짜 재수 좋게 왔네.
갑자기 돗대기 시장이 됐네.
네, 볶음밥 2개. 아, 이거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야채를 좀 빼주시고 좀 전에.
아, 네. 야채를 좀 빼란데.
야채를 우리가 이렇게 얼마인 줄 알고 어떻게 빼노?
거의 아무것도 없어도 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일하시는 분 바쁘다. <laughs>
지금 손님 더 들어오면 우리가 볶아야 될 수도 있어. 진짜 갑자기 매장이 막 시끄러워.
오늘 들어올 때 한 팀인가 있었는데, 야, 정신이 없다.
두 팀, 두 팀.
솔직히 볶음밥 안 먹고 여기까지만 먹어도 배부르다.
오빠 배부르다. 이게 따뜻하니까 또 마지막까지 맛있네. 그거 생각난다. 돌판아구찜. 돌판아구찜이랑 그 양산의 그 불고기랑 두 개 좋은 점만 만난 거.
양념도 그 중간이고 아구찜하고 그 간장 그 불고기하고
사진 찍으러 간다.
김치볶음밥이네. 볶음밥도 맛있다. 메인이 맛있고 양이 많으니까 밑반찬이 맛있었는데도 남겼다.
그럼 메인도 남기겠구만.
심지어 작은 거 시켰는데.
소자라고 다 같은 소자가 아니다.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합니다. 복이네 생아구찜 잘 먹었습니다. 제 느낌은요, Wonderful, amazing, awesome. 제가 할 수 있는 칭찬은 전부 다 해주고 싶네요. 매장 깨끗하고 주차 공간 넉넉하고 밑찬 좋고 메인 요리 양 많고 맛있고 가격 좋고 뭐 하나 흠잡을 것 없이 완벽합니다. 이런 곳은 정말 널리 알려야 됩니다. 아닌가? 저만 혼자 알고 있어야 하나? 고민될 정도로 너무 만족한 집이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맛집 찾아서 열심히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갑자기 바빠지네요.
이상 맛찾꾼이었습니다.